네, 됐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정의당 대변인 유상진입니다. 오후 현안 관련해서 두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김성태 의원 딸 부정채용, 이석채 전 KT 회장 등 관련자 법원 실형 선고 관련입니다. 오늘 자유한국당 김성태 의원의 딸을 비롯한 유력 인사의 가족이나 지인을 부정 채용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이석채 전 KT 회장과 관련자들이 법원에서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인과응보에 따른 당연한 결과입니다. 하지만 이 전 회장에 대해 검찰의 4년 구형에 반해 법원이 고작 징역 1년을 선고해서 죄질에 비해 너무 가벼운 판결을 내렸습니다. 최근 우리 사회의 높아진 공정에 대한 도덕적 수준에 비해서 여전히 기득권층의 불법 특혜에 대해 법원의 사법 판결이 너무 관대한 것은 아닌지 아쉬움이 남는 부분입니다. 오늘 판결로 KT 대기업의 기득권층의 부정취업 특혜가 사실로 밝혀졌습니다. 특히 자유한국당 김성태 의원의 딸 부정채용에 이 전 회장이 가담한 범죄 사실이 이번 법원의 판결로 명백하게 밝혀졌으므로 김성태 의원의 뇌물공여 수수 혐의도 더 이상 부정할 수 없을 것입니다. 김성태 의원은 더 이상 거짓으로 일관하지 말고 국민 앞에 사과하고 죗값을 치르기를 바랍니다. 네, 두 번째, 비정규직 노동자 통계청 발표 관련입니다. 비정규직 노동자가 750만 명에 육박했습니다. 이는 전체 임금 노동자 중 36.4%를 차지하는 비중으로 12년 만에 최대치입니다. 통탄스러운 것은 단순히 비정규직의 수만 늘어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평균 임금 격차는 더욱 심해져 비정규직의 임금 수준이 정규직의 60%에도 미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전히 비정규직 사회보험 가입률은 정규직의 절반 수준에 불과합니다. 이는 동일가치 노동, 동일 임금 원칙을 위반한 명백한 차별입니다. 정부는 비정규직 제로를 말하며 노동 존중, 일자리 정부를 표방해 놓고서는 여전히 비정규직이 증폭증하고 차별은 극심해지고 있는 상황에 경악을 금치 못합니다. 비정규직이 없는 차별받지 않는 사회를 만들겠다는 정부의 약속만 믿어왔던 노동자들의 눈물이 보이지 않습니까?
더 이상의 노동 후퇴는 없어야 합니다. 정부는 전체 취업자가 증가했기 때문이라는 구태의연한 변명만 늘어놓을 것이 아니라 비정규직 정책의 실종을 자성해야 합니다. 민간 위탁 부분에서 중단된 공공부문 비정규직 정규직화 정책도 끝까지 책임지기를 바랍니다. 문재인 정부의 비정규직 정책 실종을 강력히 규탄하며 남은 임기 기간 동안 비정규직 정책을 시급히 정상화시킬 것을 강력히 촉구드리는 바입니다. 네, 이상입니다.